진료 시간은 십육 분이며 진료 내용은 어린이집 생활 스트레스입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애기부터 볼까?
네.
안녕. 아이고, 이 집은 예쁜 공주님 됐네.
네, 하자.
응, 예쁘네.
잠깐만, 이제 벗어도 돼.
이 집도 되겠다, 공주님 모시고 살았어. 응?
예.
나 표정이 보이 완전히 완벽한 공주님이네.
어, 공주에 심취해 있어요.
맞지? 딱 표정이 보이 내가 공주인데다. 그치 뭐 이때 대접 받아야지 언제 받나? 잘했어. 어디 뭐 불편한 데 있어? 앉아서 얘기해.
아, 네. 조금 이제, 이제 오 세라서 원예 다니는데 이제 학교 급식을 먹, 이제 정선에서 급식을 먹으면서 조금 밥 먹는 걸 좀 힘들어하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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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최근 일주일 정도는 식욕이 좀 많이 없어갖고 제가 주는 먹고 싶은 것만 일단 줬거든요.
예, 응,
그래서 조금 이게 소화가 좀 기능이 좀 많이 떨어졌나 싶어서 조금 그런.
음. 자, 악수 한번 해볼까요? 내가 금방 돌아가 손이 좀 차가. 자, 음, 반가워. 나도 니만할 때 공주님이었어. 우리 아버지가 진짜로 공주님이라고 불렀어.
아, <laughs> 공주님.
부르기를, 어, 우리 공주님 오늘 뭐, 뭐 사올까?
음, 음,
맨날 우리 오빠하고 이제 남자 형제가 셋 있는데 무지불만이었어. 왜냐하면 간식 뭐 사올까를 나한테만 물어보는 거야.
아,
지금 집단을 긴장하고 뭐 이런, 왜냐면 거기 가면 공주가 아니잖아. 다 공주니까.
어, 네.
그래서 좀 피곤한가 봐.
맞아요. 어, 맞아요.
어. 그게 좀 신경도 쓰이고 뭔가 친구들하고 노는 건 좋은데 공주 대접을 안 해주니까 좀 불편하고 좀 짜증도 나고 신경도 좀 쓰이고 그런가 봐 얘가.
음. 선생님이 조금 피곤해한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니까 실제로 지금 탈은 없는데 전혀 애답지 않게 기운이 하나도 없어.
음, 음,
이거는 그 적응기의 부작용 같아.
아,
그러니까 엄마가 있잖아. 공주보다 친구들이랑 잘 놀고 이런 게 훨씬 지게 득이 된다.
네, 음, 네,
중요하다, 지켜라, 뭐 왜 어려운 룰처럼 그래 얘기하지 말고 막 그렇게 노는 게 훨씬 좋고 친구들이 니를 좋아하는 게 좋고, 말하자면 공주는 떠받드는 거잖아.
네, 음, 네,
떠받드는 거보다 함께 노는 거 이게 훨씬 좋다.
음, 음, 네,
그렇잖아. 공주는 시녀들밖에 없잖아 주변에.
네,
근데 그거는 잘난 맛은 있는데 재미는 없어.
음,
근데 우리가 왜 같은 또래끼리 막 친구들끼리 막 이렇게 공감대를 느끼면서 얘기하고 하면 막 즐겁잖아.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게 훨씬 사는데 도움된다는 거를 이제부터는 가르쳐야 돼.
음,
어. 대부분 요즘 애들이 많지도 않을 뿐더러 집에서는 어 넘어가.
다 공주님이잖아.
아, 아,
왕자님이고. 그렇다 보니까 집에서는 아무 트러블이 없어. 당연히 대접해 주니까. 그런데 가보면 이것들이 다 그렇거든.
예, 어,
그래 이제 서로 간의 조율이 되게 어려운 거야.
어,
선생님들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심지어 초등학교, 중학교도 그렇대.
어,
어려워하는 애들이 있대. 그래서 막 집에만 가면 편하고, 그 부모는 애가 트러블이 있어도 모르는 거야.
어,
왜? 집에서 아무 문제가 없으니까.
어,
문제를 일으킬 갈등의 대상이 없잖아.
네,
그러니까 애들이 의외로 이렇게 신경이 예민하고 갈등을 늘 느끼는 애들이 있고, 또 그게 이 되게 컨트롤이 어려운 이유가 경험해보지 않은 것들.
어, 어, 어,
그래갖고 선생님들이 예전하고는 애들 지도하는 게 많이 다르다고 그러시더라고.
네,
내가 상담을 한번 가봤더니 뭐 우리 우리 집처럼 맨날 막 식구가 북적북적한 데는 형아 친구들도 오면 다 쫄따구처럼 동생한테 심부름 막 시키고 이러니까 의례희회 이 위계질서라는 게 사회 전체에 대한 위계질서, 나이에 따른 뭐 이런 게 어릴 때부터 이렇게 입력이 되고 훈련이 된단 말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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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니까 불만이 별로 없어.
음, 아,
그런데 어, 딴 애들은 혼자 뭘 하다가 이 뭐 위도 있고 아래도 있고 옆도 있고 막 이러니까 그 사회생활을 적응하는 게 되게 힘들고 오래 걸린대요.
네, 음,
어, 어, 그게 그리고 문제는 부모가 모른다는 거.
네,
어, 집에서 우리 아무 문제 없는데요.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 그래서 일부러 상담을 오라고 한다고 그러더라고. 예전에는 학교에서 부르면 무조건 혼나는 거잖아요.
네, 아,
그 학교에서 부른다 이러면 부모가 쫄잖아.
아,
근데 그런 거 아니고 요새는 인성 쪽으로 그거를 많이 한다 하더라고. 그 그런 거를 집에서부터, 집에서 당연히 아무 문제가 없지.
네,
그래도 그러려니 하고 자꾸 가르쳐야 돼. 그게 좋은 거고 재밌는 거고, 어, 손해보는 게 아니라는 거를 자꾸 자꾸 가르쳐야 돼.
음, 음. 좀 소화기관 괜찮아요?
전체적으로 다 떨어져 있지 뭐.
아,
지금은 보약을 좀 써서 소화기도 좀 활발하게 해주고 기운도 좀 보태고.
네, 어, 예, 예. 보약을 안 먹어봤는데 먹을 수 있어요.
<coughs> 어, 맛있어.
아, <laughs>
근데 너무 힘이 없다.
어, 조금 요 며칠 특히 많이 힘들었어요.
속 처지지?
예, 예, 예.
응.
그, 그런,
얘 원에 간 지가 <clears throat> 얼마나 됐어요?
지금 삼월 달부터 다녀서 쭉 잘 다녔는데, 근데 급식을 항상 힘들어했어요.
그러면 적응은 다 했겠네.
급식을 시간 내에 먹어야 되고, 또 집에서는 안 접하는 걸 먹으니까,
어, 그거는, 그거는 엄마가 선생님한테 얘기해줘.
음,
유치원, 어린이집 이런 데서 애들 식습관 다 버리는 이유가 경쟁적일 뿐더러 선생님의 한마디가 문제야.
네. 어, 어, 또, 어, 일 등 이런 거, 어, 예.
빨리 먹으면 막 칭찬하거든. 어, 일단 그런 거 하지 말고 칭찬하지 말고 밥을 천천히 꾹꾹 집어 먹는 게 훨씬 훌륭하다.
그 얘기는 엄마가 가서 해야 돼.
아, 그게 그냥 그 다른 애들도 다 인솔 하시니까 힘드시니까 네.
아니 힘들어도 그건 그래 해야 된다고. 딴 애도 마찬가지잖아.
그냥 저는 양을 줄여달라 했거든요.
어, 가서 실제로 애들이 밥을 빨리 먹는 게 소화기에 좋은 게 아니지 않냐.
네. 근데 또 시간이 정해져 있고 그 시간 안에 또 남아 있으면은
암만 그래도. 그러니까 업무상은 이해가 가는데, 그러니까 그거를, 그러니까 내가 그거를 선생님들을 고쳐야 된다고, 그거는.
그게 좀 친구들보다 뒤처진다는 이 느낌을 받아서 그런 그 기분을 싫어하는가 봐요.
어른이 될 때까지도 천천히 꼭꼭 씹어 먹는 게 좋은 거지, 급하게 먹는 게 결코 좋은 게 아니거든.
네. 저 집에서도 천천히 먹고 꼭 다 씹으면 먹고 이런 걸 계속 가졌더니 이게 가서 적응을 못 하는 거예요.
그렇지. 그러고, 어, 어, 그렇지. 그러니까 그게 무지 좋은 습관인데, 그거를 거꾸로 지금 나쁘게 하려고 하는 게 어린이집이란 말이야.
힘들어요.
그래서 그거를 하지 말라고. 어린이집에 건의를 해야 돼, 그거는.
네.
점심시간을 조금 더 길게, 길게 하고
점심시간 정해져 있으니까.
그 차라리 좀 길게 하더라도 어린이집에서
놀이, 놀이하는 걸 줄이고.
음.
좋은 식습관을 기르도록 하셔야 안 되겠냐.
네.
근데 대부분 급하게 먹고 경쟁적으로 먹고 이러다 보면 소화기가 나빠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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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그러니까 사실 안 아픈 게 케어하기도 좋잖아, 선생님도.
네. 네.
그래 차라리 점심시간을 조금 느리더라도 많이 먹고 급하게 먹는 걸 칭찬하고 좋은 것처럼 얘기하고 이런 걸 안 했으면 좋겠다고 건의를 해야 돼.
음. 항상 남아서 먹어요. 그러니까 선생님 거기에 대해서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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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그거는 그래 얘가 스트레스를 받지. 그러니까 그거를 엄마가 가서 건의를 해. 이 사회에 기대치만 많고 내가 실천하거나 참여하는 게 없으면 그건 자격 없음이야.
네.
안 그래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라고.
얘랑 한 명, 두 명이 <laughs> 항상 남아서 먹는데 선생님은 조금 이제 빨리 같이 움직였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응, 응. 그래, 알겠어. 그, 그건 선생님 업무 효율이고 어린이집이라는 데가 기준이 애 돌보기지 선생님 편하기가 아니잖아.
예, 예, 예. 음.
그러고 선생님이 어렵다면 엄마들이 또 들어서 어떻게 좀 거들어 드릴까, 또 집에서 어떻게 하는 게 도움이 되겠냐 의논도 하고 같이 해, 같이.
네, 네. 음.
일방적으로 맡겨놓지 말고.